안녕하세요. 큐쉐프의 설립자 앙케입니다. 큐쉐프는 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획기적인 dental care 제품으로 전 세계의 많은 수의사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큐쉐프가 인정받는 이유는 입냄새나 치석을 생성시키고 잇몸의 염증을 유발하는 플라그 박테리아 제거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치아에 문제가 있는 친구들의 스케일링을 위해 마취제를 사용하는 대신 큐쉐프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큐쉐프는 치석을 예방해주고 이미 발생한 치석은 제거합니다. 다양한 큐쉐프 제품군 중에서 오늘은 dental plaque를 추천합니다. Dental plaque는 organic 코코넛 오일과 함께 급여할 수 있는데 코코넛 오일을 살짝 따뜻하게 한 이후 오일에 dental plaque를 하루 용법대로 넣어주고 강아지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먹여주세요. Dental plaque를 먹인 후 몇 주 정도 지나면 치석이 감소되고 입냄새 또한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취제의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저희 큐쉐프의 한국 공식 총판사인 SG상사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